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. 광주시가 오는 22일 광주 중앙로 밀목사거리에서 파라다이스 아파트 구간을 임시 개통합니다. 이곳은 송정지구 도시개발사업 구역을 연결하는 곳인데 지난해 1월부터 확장 공사를 위해 도로를 통제한 바 있습니다. 광주시는 3월부터 새학기가 시작되고 봄철을 맞아 송정동과 광주 IC 인근 교통량이 늘어날 것을 대비해 원활한 시민들의 교통편의 개선을 위해 이 같은 결정을 했습니다. 광주시 송정지구 도시개발사업은 시의 주거, 상업 등 복합기능 시가지를 광주시 행정타운과 연계해 신시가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. 행정 중심의 복합생활권역을 조성하고 지역의 특성과 편의를 반영한 주거 공간, 그리고 친수적인 여가 테마 공간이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지금까지 KBPS 최민아입니다.